네, 오늘의 카드뉴스입니다. 여러분들은 경품 어디까지 받아보셨나요? 음료수를 사면서 한 병 더 이벤트가 가끔은 조금 약하게 느껴진 적 있으시죠? 그런데 앞으로는 한 병 더 대신 소나타 한 대, 강남 아파트 한 채와 같은 경품도 가능해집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경품 가격 규제를 35년 만에 폐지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1997년에는 상품 구매 여부와 상관없이 응모권을 주는 현상 경품 규제가 폐지되었고요. 또 2009년에는 모든 소비자에게 추첨 없이 일률적으로 경품을 주는 소비자 경품 규제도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품 한도를 2천만 원으로 제한한 현상 경품 규제만 남아있던 상황인데요. 이번에 폐지 결정이 된 겁니다. 사실 과거에 2천만 원 한도 규제에도 불구하고 값비싼 자동차를 경품으로 내건 사례가 있었습니다. 한국타이어는 3,500만 원짜리 포드 이스케이프를 경품으로 내걸었었고요. 그 밖에 또 던킨도너츠라던가 롯데월드가 경품을 추가로 내놓은 바 있습니다. 모두 불법이었고요. 공정위의 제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경품 행사가 합법이 되니까요. 이런 차들이 다시 경품으로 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부작용은 없을까요? 공정위는 미국이나 호주, 캐나다와 같은 선진국에선 경품가의 규제가 없고 이제는 소비자들이 현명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소비자들이 기억해야 할 부분은 있겠죠. 경품에 휩쓸리지 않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경품 행사에 문제는 없는지 감시하는 자세를 지켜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TV로 보는 카드뉴스였습니다.